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키르기스스탄 오쉬라는 도시에 있고요. 오쉬는 키르기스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를 묵었는데 저도 오늘 깨달았는데 숙소 옆에 놀이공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규모가 꽤 커 보여요. 그래서 <laughs> 도시에 왔으니까 놀이동산 한 번쯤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laughs> 하여튼 혼자 한번 탐험을 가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여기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여기 애기들 막 소리 지르는 소리 들리고 주말이라서 가족끼리 아마 많이 오지 않았을까. 여기거든요. 와, 기차다. 여기 분수도 있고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와, 지바겐이다. 우와, 람보르기니다. 완전 부럽다. 너네 자가용이 있구나. 일반 놀이동산처럼 그냥 뭐 이런 과자도 팔고 솜사탕도 팔고 버블티도 팔아요. 풍선 터뜨리는 게임, 뭐 다트 게임 이런 거 있고요. 런던아이 아니야 저거? 생각보다 관람차 큰데? 런던아이 봤을 때 생각보다 작다 생각했는데 요건 생각보다 큰데? 80섬이나 80섬. 사람 되게 많은데? 와, 바이킹이다 바이킹. 저건 좀 탈만하지 않나? 이거 뭐야? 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좀 재밌어 보여요. 재밌어 보이는데? 아, 이거 꽤 높이 올라가네. 와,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근데 되게 오래 태워준다. 뭐야, 살짝 무서운데? 돈은 어떻게 내는 거야? 탈 거면 뒷자리 타야 되지 않을까? Can I ride here?
Отура бер, досум, төртөө батабыз.
<laughs> 아, 여기서 앉아서 다 돈 걷구나. 잠금 장치는 다행히 잘 되어 있네요. 죽을 일은 없겠다. 움직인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잠깐 멀미 나는데? 꽤 높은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laughs> 뭐 너무 높은데? 뭐야 이거?
아, 살려줘. 진짜. 아, 여러분 이거 한국 놀이공원이랑 급이 달라요. 진짜 개쩔어, 개쩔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올라가고 야 진짜. 아, 너 알았어, 너 알았어, 너 알았어. 아, 잠깐 다리 힘 없어. 바이킹 이후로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뭘 안 먹어도 할 수가 없어. 문어다. 아무도 안 타네. 야, 이게 내 수준에 맞을 것 같은데? 총 좀 쏘시나? 와우. 야, 이건 뭐지? 새로운 놀이기구다. 청룡열차다. 오, 애들 탈만하겠는데? 멀미가 좀 나긴 하지만 요건 한번 좀 타보려고 합니다. 애들끼리 타고 있는 거 있거든요. Wow, спасибо. 출발. 이것도 좀 빠른 것 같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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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렇게 빨라? 아, 재밌고 난리? 멀미 악화됨. 장난 안 치고 이거 한 50바퀴 태워준 것 같아요. 와, 가라오케다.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겠다. 살람 알레이쿰. Рахмат.
네, 스탄 국가들이 다 석류가 유명하더라고요. 곳곳에서 되게 시원한 석류 주스를 항상 마주칠 수 있으니까. 와, 석류 주스 너무 맛있어. 관람차를 한번 타볼까 하거든요. 일단 여기 놀이공원이 9시까지 하더라고요. 좀 날이 저물면 다시 한번 와보려고요. 지금 제가 굉장한 멀미를 겪고 있기 때문에 숙소에서 좀 쉬다가 좀 해지면 나와보겠습니다. 숙소에서 좀 쉬다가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8시고 딱 해질녘이라 가지고 이번엔 이제 관람차 탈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키르기스스탄 아이. Big cash is okay? 오케이. 그래. 아, 낙마. 오오. 와, 샤슬릭 때문에 연기가 장난 아니네. 앞에 샤슬릭 레스토랑 있어가지고. 오, 자, 어때요? 오쉬 풍경이. 높은 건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탁 트였습니다. 오, 점점 꼭다리로 다다르는데요. 저게 이제 술라이만 투 산이라고 오쉬에서 유명한 산이고요. 뭐 저기 해질녘. 자, 이렇게 밤이 되니까 이제 조명도 하나씩 켜지고요. 조명 들어왔네. 이 관람차가 사실 딱히 크지도 않고 높지도 않은데 워낙 높은 빌딩들이 없다 보니까 높게 느껴지네요. 조그마한 테마파크 안에 뭐가 굉장히 많네요. 잘 돼 있네, 잘 돼 있어. 애들 좋아하겠다. 라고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지롱. 아, 잠깐만. 이거는 뭐 내가 알아서 그냥 열고 내려와야 되네. 아저씨 신경도 안 쓰셔. 한번 타봐야겠다. 이거 원심 분리기 아니냐고.
Let's go party, let's go party.
<laughs>
Come on, Barbie, let's go party. Let's go party.
아, 이렇게 웃기지? 아, 뭔가 무섭진 않네. 그래도 안전 바가 있어서 그런가. 아니네, 아니네. 아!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젠틀맨. 아, 안전을 못 믿어가지고 제가. 아, 다리 후들거려. 아, 속 안 좋아, 씨. 토할 것 같아요. 다른 놀이기구는 다 영업 종료했는데 이 바이킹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와, 이건 진짜 명물이다, 명물. 오쉬의 명물은 이 바이킹입니다. 키르기스스탄이 사실 뭐 할 게 많진 않거든요. 뭐 거의 다 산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솔직히 조금 질려 있었어요. 오랜만에 좀 도시 와서 <laughs> 놀이동산 <laughs> 재밌네요. 솔직히 그냥 숙소 옆에 있는 작은 놀이공원이라고 조금 얕봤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근데 진짜 세계적으로 손가락 안에 드는 놀이동산이라고 봐도 지금 과언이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한 번 타는데 80손밖에 안 하지. 서울에서 놀이기구 한 2시간 동안 줄 서가지고 타면 한 2분 만에 끝나잖아요. 이거 50바퀴 돌릴 때까지 사람을 내보내주지도 않아요, 이거는. 놀이동산에서 멀미라는 경험을 태어나서 처음 해봐요. 하여튼 너무너무 재밌었고, 솔직히 무서워서 똥 쌀 뻔, 지금 속 안 좋고 멀미나고 약간 어지럽고 소리 너무 지려서 목도 아프고요. 지금 똥도 마렵고 오줌도 마렵고 만병의 근원이에요 지금. 혼자 놀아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 노는 <laughs> 저에게 참 감사하네요. <laughs> 그럼 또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라흐맛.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차가워. 수산물은?